안녕하세요, 여러분. 자, 오늘은 21번부터 30번까지입니다. 조금 확대해 볼게요. 21번부터 30번 시작할게요. 자, 먼저 첫 단어는요. 모음으로 시작했습니다. 자, 뒤에 마술을 부리는 이가 있으니까 이렇게 도와주겠죠? 그러면 A 이름 내고 소리로 P의 소리, E는 소리 안 내는 거 알죠? 이어서 ape, ape. 자, 그 다음 R의 소리는 R, A의 소리는 E. 그 다음 T, rat, rat. 자, 그 다음 N의 소리는 N, E의 소리는 짧게 E, T. 이어서 net, net. K의 소리는 K. 자, E가 앞에 있는 I에게 영향을 줘서 I 소리 kite, kite, kite. 그 다음 T의 소리는 T, E의 소리는 E. 그 다음 받침 ten, ten. 자, 그 다음 N의 소리는 자, N. E하고 W는요, 우 소리를 내면 됩니다. 그래서 new 또는요, 자, 이렇게 new 해도 괜찮습니다. 자, 그 다음 T의 소리는 T. 자, 뒤에 있는 E가 영향을 줘서요. 자, 우 또는 to 해도 돼요. To. 자, 그 다음 N의 소리, E는 소리 내지 않고 tune, tune. 자, 그 다음 B의 소리는 B. 자, 모음이 나란히 왔죠? 뒤에 있는 모음이 영향을 줘서 O 소리가 나고요. A는 소리 안 나고 boat, boat. 자, 그 다음 T의 소리. 자, 모음 두 개 나란히 왔을 때 뒤에 있는 모음이 앞에 있는 모음에 영향을 줘서 A 소리가 납니다. T. 그 다음 받침 tail, tail. B의 소리는 B, U의 소리는 어, G의 소리는 G, bug. 자, 오늘 배운 단어 큰 소리로 읽어보도록 해요. Ape, rat, net, kite, ten, new, tune, boat, tail, bug. 수고하셨습니다.